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부터 해야지. 오랜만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잘 못 나가고 좀 온라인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까
새롭게 두려워하는 일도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든지 비대면으로 회의를 하면서 청소년들을 만난다든지 좀 새로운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새롭게 공부해야 될 것도 많았고 도전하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살이 좀 빠져 보이네.
다이어트 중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중이래요.
3kg 빠졌어요.
3kg 빠졌대요.
그동안 머리도 많이 길었네요. 제가 그때 염색하고 나왔다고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동안 또 많은 머리색을 했다가 이제 뿌염은 한 번도 못하고 <laughs> 이렇게 벌써 7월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한 4월인가 아무튼 후드 입고 있을 때 찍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이제 7월이 돼서 한여름이네요.
그러게 엄청 오래됐어.
오늘은 30도까지 온도가 올라간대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제 낯선 튜브가 아니라 다른 이제 채널 이름과 함께 이제 다른 컨텐츠들로 이제 찾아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둘 다 AB형이에요. 혈액형이. 그래서 AB형과 관련돼서 지금 또 이제 한 분을 더 모시러 가는데 이렇게 세 명이 AB형이에요. 그래서 AB 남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AB 혈액형에 대한 진실, 그리고 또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혈액형을 되게 믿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전에 이제 낯선 튜브로서 이제 하려고 했다가 못했던 것들도 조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많이 궁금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언제 영상 올라오냐 그래가지고 조만간 또 이제 인사드릴 날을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AB남매,
AB 남매 많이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또 다이어트 중이니까 지금보다 더
날씬해진 모습.
홀쭉해진 모습으로, 그리고 지금 여기 없지만 새롭게 이제 AB 우리 트리오 남매의 이제 왕언니, 왕누나 이제 첫째가 이제 등장할 거예요.
왕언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제가 다이어트를 왜 하냐면요, 여러분.